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장남 이지호 씨가 가족들의 배웅을 받으며 조용히 입대했다. 삼성은 입영식을 치르는 이 씨의 모습이 담긴 사진을 공개했다. 이 씨는 15일 오후 3시 경남 창원시 진해구 해군사관학교에서 열린 입영식을 통해 군 복무를 시작했다. 오후 1시쯤 일찌감치 현장에 도착한 이 씨는 2시간가량 가족들과 시간을 보낸 뒤 입영식에 참석했다. 가족 중에서는 모친인 임세령 대상홀딩스 부회장과 여동생 이원주 씨가 동행했다. 삼성이 공개한 사진을 살펴보면 이 씨는 지난 2020년 할아버지인 고 이건희 삼성 회장 별세 당시 장례식장에서 포착된 모습과 비교해 다부진 근육형 체형으로 변했다. 해군 입대 전에 몸 관리를 한 것으로 추측된다. 머리를 빡빡 깎은 이 씨가 입영 신고를 위해 경례하는 장면도 공개됐다. 이 씨는 11주간 교육 훈련을 받고 11월 말 해군 소위로 임관될 예정이다. 이 씨의 보직은 함정 통역 장교다. 임관 직후 열리는 임관식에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을 비롯한 삼성가 다수가 참석할 것으로 예상된다. 지난 2000년 미국 뉴욕에서 태어나 한국과 미국 복수 국적을 갖고 있었던 이 씨는 병역 의무를 위해 미국 시민권을 포기했다. 재벌은 군대를 가지 않는다는 부정적 인식을 깬 이 씨를 놓고 재계에서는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평가가 나온다. 이 씨는 15일 해군 학사사관 후보생 139기로 입영했다. 이날 입영식은 경남 창원시 진해군 해군사관학교에서 오후 3시부터 진행됐는데 이 씨가 탑승한 검은색 미니밴은 오후 1시 후보생과 가족들의 내부 출입이 허용되자마자 위병소를 통과했다. 입영식 시작 시간보다 2시간 앞서 현장에 도착한 이 씨는 가족들과 시간을 보낸 뒤 후보생으로서 공식적인 군 복무를 시작했다. 이날 이 씨의 모습은 취재진에게 공개되지 않았다. 이는 지난 2014년 최태원 SK그룹 회장의 차녀 최민정 씨가 해군에 입대할 때 상황과 대조적이다. 군 관계자는 외부인이 무단으로 출입하는 일이 자주 발생해 출입 통제가 강화됐다. 10년 전이랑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 취재도 허용하지 않게 됐다고 설명했다. 이 씨가 탄 미니밴은 대상그룹 소유 차량인 것으로 파악된다. 다만 대상그룹 측은 이 씨와 관련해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없다고 말했다. 이 회장의 참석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다. 임 부회장을 포함해 해군사관학교 측에 미리 입영식 참석 의사를 밝힌 가족 4명만 이 씨를 배웅했을 것으로 보인다. 이번 이 씨의 해군장교 입대는 세간의 집중적인 관심을 받았다. 다소 이례적인 행보이기 때문이다.
지난 2000년 미국 뉴욕에서 태어나 한국과 미국 복수 국적을 갖고 있었던 이 씨는 병역 의무를 위해 미국 시민권을 포기했다. 복수 국적자가 일반 사병이 아닌 장교로 복무하려면 외국 시민권을 포기하고 총 39개월 복무해야 하는데 이를 선택하는 이는 극소수인 것으로 알려졌다. 일반 병사들의 18개월에 비해 21개월가량 더 긴 군 생활을 해야 한다. 미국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보유한 병역 의무 대상자가 자원 입영을 신청한 사례는 한 해 평균 100여 명에 불과할 정도로 드문 경우라 이지호 씨의 행보가 더욱 주목받고 있다. 이 씨는 스스로 입대를 결정, 가족들을 설득했다는 후문이다. 그는 캐나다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 프랑스 파리 정치대학에 입학, 최근까지 교환 학생으로 미국 컬럼비아 대학에서 학업을 이어온 것으로 알려졌다. 이 회장을 비롯한 가족들은 이 씨의 결정을 지지하며 격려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 씨가 해군을 택한 이유는 구체적으로 알려지지 않았다. 외국 해군과의 합동훈련, 파병 등 다양한 경험을 쌓고 영어를 쓸 기회가 많아 해군을 선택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실제로 이 씨는 함정병과에서 통역장교로 근무한다. 비교적 사생활 노출이 적고 전방 근무에 대한 부담도 크지 않아 해군을 택했을 것이란 해석도 있다. 이 씨와 동기인 한 군인은 미국에서 학교를 다닌 것으로 알고 있다. 그렇다면 다른 곳보단 해군에 대한 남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싶다고 추측했다. 이 씨는 훈련 기간 동안 단체 생활을 하며 장교로서 갖춰야 할 부분에 대해 교육을 받는다. 체력 훈련뿐만 아니라 군사 지식, 부대 지휘 등을 익힐 것으로 예상되며 12월 1일 소위로 임관한 이후에는 통역장교로서 각종 행사와 훈련에 배석해 다양한 관계자들과 교류할 전망이다. 이러한 경험이 추후 기업가 활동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게 재계 평가다. 이 씨가 추후 임관하면 최태원 회장의 차녀 최민정 씨의 해군 후배가 된다. 앞서 최 씨는 병역 의무가 없는 여성임에도 해군 사관후보생으로 자원 입대해 소위로 임관했다. 그는 2015년 청해부대 충무공 이순신함에 승선해 소말리아 아덴만 파병 근무를 수행했고 2016년 서해 북방한계선의 내래를 지키는 해군 2함대 사령부에서 임무를 수행한 뒤 2017년 중위로 전역했다. 한화그룹의 김동관 부회장과 HD현대의 정기선 수석부회장도 장교 출신이다. 다만 이 씨와 같은 해군은 아니다.
김 부회장은 공군 통역장교로 임관해 39개월간 복무했다. 정 수석 부회장은 학군장교 ROTC 43기로 임관해 제701 특공연대에서 복무했다.
해외에서도 재벌들의 병역 수행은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현하는 자세로 높이 평가받는다. 일례로 스웨덴 대기업 발렌베리 그룹의 창업주 가문인 발렌베리가는 창업자 앙드레 오스카르 발렌베리를 필두로 5대 170년에 이르는 동안 경영에 참여한 가문의 일원들이 해군 장교로 복무해온 전통이 있다. 세계적인 물류기업 페덱스를 창업한 고 프레드릭 W. 스미스 회장은 레스토랑 체인 등 여러 사업을 운영하던 부유한 가정에서 자랐으며 1966년 예일대 졸업 후 해병대 장교로 4년간 복무하며 베트남전에도 참전했다. 미국의 대부호였던 존 D. 록펠러의 손자들도 장교로 복무했다. 존 D. 록펠러의 외아들 존 D. 록펠러 주니어의 3남 로런스 S. 록펠러와 사남 윈드롭 록펠러는 2차 세계대전 당시 각각 해군 장교와 육군 장교로 참전했다. 삼성 측은 이지호 씨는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미국 국적을 포기하고 해군 입대를 결정했다며 이번 결정은 경영 승계 전략과는 관련이 없다고 밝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지호 씨의 입대는 단순한 병역 이행을 넘어 한국 사회 지도층, 자녀들의 사회적 책임과 도덕적 의무를 환기시키는 계기가 될 전망이다. 이재용 회장 자식 농사 제대로 성공했네. 저런 모습이 사람들이 재벌에게 기대하는 노블레스 오블리주 행보다. 재계 관계자는 일반 국민들도 복무 기간이 긴 장교보다 병사 복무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지호 씨가 미국 시민권까지 버리고 군 복무를 선택한 것은 공동체를 위한 모범 사례로 귀감이 될 만하다고 평했다.